네, 아침에 식사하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머리가 완전 지금 산발이네. 아, 날씨가 쌀쌀해요. 지금 반바지 입고 나왔는데 오늘 이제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이제 방비엥 좀 돌아보려 하고 있거든요. 오케이. 韩国人.韩国人. 对。中国人吧。从哪来的？
西双版纳。
啊，西双版纳。啊，南方，南方，对，昆明，南方。这8度，很冷，很冷。 <laughs> 지금 그 중국이 한국이 얼마나 춥냐고 물어보셔서 지금 영하 18도더라고요. 그래서 영하 18도라고 얘기하니까 <laughs> 그 남쪽이다 보니까 그렇게 그 시상반나라고 하는 곳이 춥진 않거든요. 그래도 약간 쌀쌀하긴 할 거야. 강원도 같은 그런 곳이다 보니까 산간 지방이거든. 중국 사람들이 1월 8일부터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잖아요. 근데 참 오랜만에 중국 사람들 보니까 이렇게 말을 잘 거나 싶을 정도로 <laughs> 어딜 가나 중국 사람들이 말을 걸어서 <laughs> 그래서 저야 뭐 좋죠. 뭐 잊어버렸던 중국어도 이제 다시 리마인드하고. 근데 진짜 한 5년 6년 안 쓰니까 많이 잊어버리긴 했더라고요. 언어를 하나 잃어버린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픈데 한 몇 주 공부하면 다시 또 되살아나긴 할 거예요. 네, 음식이 나왔습니다. 오, 음식이 나왔는데 제가 고수를 빼달라고 했어요. 근데 고수를 빼달라는 말을 제가 몰라가지고 어디서 다운을 받았는데 요겁니다. 요거 다운받아가지고 어디서 캡처해가지고요. 요거 보여주니까 이해하시더라고요. 국물부터. 아, 이게 좀 짜지? 고수 넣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. 이게 beef고 1,900원 행복입니다. 네, 여기는 Walking Street에서 조금 내려와 있는 곳이고요. 아바이디. Until 7 o'clock. Yeah. Automatic, yeah. Sorry?
Manual.
매뉴, 아, 매뉴얼. 아. 거기 매뉴얼이 더 사실은 타기는 좋은데, 아, 매뉴얼 진짜 타본 지 오래됐다. Same price? Same price? No? Expensive.
This cheaper.
아, cheaper. 아, 어떡하지? 아, 제 매뉴얼로 타면은 제가 요 action cam 조작을 못하기 때문에 근데 오토바이는 매뉴얼 훨씬 좋은데. How much? 100,000. How much?
120.
So, oh my god. <laughs> So I walk from north to here. You told me 100, <laughs> so but it's a 120. Can you give me 100? I walked from <laughs> the north. Okay. Okay. 그냥 100로 하기로 했어요. 깎았어요. 20%.
일단 7,300원 냈고요. 아, 그리고 여권 맡겼고요. 또 작성했고. Here, 오케이.
Gas oil because now it's empty.
오케이. Gas oil. Empty, 아, empty.
Before first.
와, 이게 진짜 장난 아닌데? 기름도 채워야 돼. 일단 완전 폐급인데 어쩔 수 없죠 뭐. 가격을 딴 데 비해서는 저렴하게 했기 때문에. 그래도 다행이네. 다행히 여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넓은 편이라서 드론을 넣을 수가 있어요. 일단 이 동네는 아무도 헬멧을 안 써요. 아, 쓴 사람 한 명 지나갔는데 대부분 안 쓰기 때문에 헬멧은 안 빌렸고요. 와, 일단 가봅시다. 오케이. 오토바이, 아, 역시 오토바이 타니까 너무 좋다. 일단은 기름부터 넣으라고 하니까 와, 완전 장사 속 장난 아니다. 어차피 뭐 기름은 늘 만땅으로 이렇게 채워서 나오잖아요. 아니, 절반을 채우거나 절반을 채우든 empty든 둘 다 장사 속이거든요. 어차피 니들이 좀 채워서 나중에 좀 남은 상태로 이렇게 반납하라는 거니까 완전 장사 속이네. 기름부터 넣으라고 하는데 처음 봤어. 와, 진짜 크다. <laughs> 아, 이게 보니까 이게 요거 같아요, 주유소가. 아, 플러스? 러스 플러스? 아, 어휴, 이 친구 봐. 어떻게 된 거야, 이게. 아, 오케이. 일단 난 일로 갑시다. 일단은 2만 깁 1,400원, 1,500원 정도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뭐 오늘 딱 11시간만 타는 거니까. 진짜 조금 넣네. 1리터 들어갔어. 1리터, 0.92리터. 아, 지금 되게 추워요. 앞에 계신 분 보면 얼마나 추운지 애기 안고 이렇게 뭐 잠바를 거꾸로 이렇게 해가지고 달리고 있잖아요. 원래 여름에도 저렇게 달리는 분들 많거든요. 해가 강하기 때문에. 근데 지금 해는 강한 게 아니고 추워서 저렇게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달달달 떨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이제부터 이제 시작되는구나. 오프로드. 야, 오프로드. 이거는 뭐 약과인데, 그래서 버기 카를 많이 이용한 이유가 그거예요. 길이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. 아, 이 1대1로의 산물 철도, 고속철도 지나가는 길이네. 근데 뭐 천천히 저는 뭐 급한 여행자도 아니고 방비엥이 그렇게 뭐 돌아볼 데가 많은 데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다니면 오늘 11시간이면 다 볼 수 있습니다. 짚라인도 타고 카약도 하고 라군도 가고. 야, 그래도 저 아주머니는 정말 잘 간다. 애기 안고 저 멀리까지 가셨네. 자, 여기서 이제 어우, 좀 잡아야겠어. 어우.
<laughs> 늘 이렇게 보면은 뭐 좁은 데라든가 뭐 저렇게 약간 거동이 어려운 곳들, 불편한 곳들, 그런 데서 상대방이랑 이렇게 스쳐가게 되는 것 같아. 이게 약간 머피의 법칙 같은 건가? 어쨌든 이 길도 와, 지금 이제 닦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 너무 좋네요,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진짜 확실히 목가적인 풍경은요, 태국하고도 많이 다르다. 태국하고 되게, 되게 많이 다르네요. 진짜 목가적이에요. 이래서 <coughs> 오토바이 여행을 해야 되는구나, 라오스는. 베트남도 그런 것 같고, 태국은 이제 나라 크고 이러니까 차로 운전하는 게 좋은 것 같고, 갈 데도 많고. 아, 이 트럭이 정말 <laughs> 정말 싫은데. 먼지랑 배기가스랑 숨 쉬고. 이 오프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1월이고 건기다 보니까 괜찮은데, 이제 우기 되고 막 이러면 물 웅덩이가 진짜 많아질 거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위험할 수도 있겠다. 거의 위험도 위험인데 되게 힘들 것 같아요, 운전이. 아, 저도 지금 한 손으로 좀 운전하고 있는데 캠코더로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약간 미끄럽고 그러거든요, 지금도. 지금 비가 한 달 동안 딱 하루 왔어요. 그것도 비엔티엔 쪽. 여기는 왔는지도 모르겠어. 아, 목가적인 풍경. 애들이 절 보니까 도망가요. 왜 도망가니? 아, 눈망울이 진짜 이쁘다. 아우, 시끄러. 씨. 와, 씨. <laughs> 보니까 한 4살, 5살 정도 된 꼬마가 지금 이거 공사하고 있는 거예요. 보이세요? 와, 씨. 야, 터프한데? 야, 씨, 와. 장난 아닌데? 와. 애기가 울고 있어, 지금. 아. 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. 아, ສະບາຍດີ. 아, 이게 과자 같은 거 사갖고 다니면서 이런 시골일 줄 알았으면 과자 같은 거 사갖고 올 텐데, 애기들도 주고. 여기 보면은 와, 진짜 너무 귀엽다. 뿔도 있는데 자른 것 같아. 여기는 진짜 완전 시골이고요. 한국의 60년대, 70년대 느낌이에요. 아, 여기 학교인가? 학교인가 모르겠네. Insurance agency도 박혀있고, 아, 맞네. 여기 나두왕 Primary School이라고 적혀있고요. <laughs> 세상 제가 다녔던 KB투자증권, 옛날 KB투자증권 무지개 교실이라고. 이야, 대단하다. 이런 데를 만들어 놨네. 아, ສະບາຍດີ. 에, 귀여워, 애기.
사바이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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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애기 벌써 애기를 보는 나이가 된 거지. 와, 너무너무너무 이쁘네요. 학교는 폐교한 것 같아요. 여기 애기들이 있겠어요. 저는 폭포 가는 길이었는데 이렇게 농촌이 나올 줄 몰랐어요. 사바이디. <laughs> 이 친구는 혼혈 같은데? 오. 미국 차량이 막 지나다니고 있고, 약간 뭐랄까 여기 서부 개척 시대도 아니고 좀 1800년대 느낌인데요? 여기 딱 보면. 갑시다, 갑시다. 그 울지 마. <laughs> 울면 안 돼. 사바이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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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눈망울 너무 이쁘다. <laughs> 진짜 와, 진짜 애기다 애기. 고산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이 바구니예요, 바구니. 아, 지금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다 보니까 뭐 완전히 휴직이라고 해야 되나? 휴농? 예, 아무것도 뭐 키우는 게 없네. 대신 이제 여행 가기는 그래도 덥진 않으니까 나쁘진 않은데, 뭐 동남아에서 1년에 3모작, 4모작 한다는데 여름에 많이 키우겠죠? 아, 와, 여기 또 핑클 4명의 아이들 맞지? 깜찍하다. 아, 이런 길이 나오긴 나오는구나. 지금 아래가 완전히요. 아래가 완전히 지금 강이에요, 강. 근데 진짜 60년대 전쟁 때? 막 50년 전쟁 때? 그럴 때 만든 그런 강 느낌인데, 한 손으로는 운전을 못할 것 같고, 두 손으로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와, 저기 공사, 이게 아, 왼쪽으로 갈 수 있구나. 진짜 열심히 뭔가 막 만들고 있다. 와, 진짜, 와. 저 트럭이 지금 문제야. 아이고, 갈 수가 없네. 야, 이제부터는 이제 포장이 없는 산길인데요. 여기는 괜찮은데 아까 완전 자갈길 있었거든요. 자갈길은 오토바이로 오기는 너무 빡센 길이긴 한데, 아, 이제 그런 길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옆에는 약간 절벽이거든요, 절벽. 그래서 이걸 흙으로 좀 막아놔서 그나마 괜찮은데, 아이고, 으아, 오토바이가 밀리고 막 이러네. 아, 가야 되나? 근데 풍경은 더 멋있어지고 이뻐지는데 약간 지금 아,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어. 지도상으로는 제가 도착했다고 나오거든요. 거의 다 도착했다고 나오는데 뭐 공사판이 보이고 이게 뭐지? 내가 진짜 뭘 찍은 거지? <laughs> 아, 이거 와, 진짜 울창하기로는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울창한데 폭포가 이 앞에 있는 이 개울이 폭포인가? 사진상으로는 이런 게 나오는데 아마 여기서 좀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이게 폐허 같은 <laughs> 짓다가 만 것 같은 느낌? 여기 어르신들도 있고요. 아, 저쪽이 뭐가 있다. 아, 위로 올라가면 되겠다. Waterfall area라고 적혀있고. 근데 지금 이 사이즈로 봤을 때는 가도 별거 없을 것 같은 느낌이야. 설명도 이렇게 나와 있고. 아, 이게 불상도 있네요. 신성한 지역인가? 그냥 드론 한번 보내볼까도 생각했는데 워낙 이게 수풀이 우거져가지고 나무가 높아가지고 찾을 수도 없을 것 같아. 나름 그래도 이렇게 지금 계단도 만들어놔서 그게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움직이는 오는 길이 조금 막판에 좀 터프하긴 했는데 오늘은 전망대 같은 데도 올라가야 되고 많이 걸을 것 같은데 다리가 버텨줄지 모르겠어요. 뭔가 이제 끝판왕을 깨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, 야, 이거 어떻게 가? <laughs> 우와, 목숨을. 이게 나무가 약하네. 막 흔들리네. 야, 씨. 아, <laughs> 이거 참 어떻게 가야 되나? 아, 옆에 보니까 아래로 가는 길이 있어서 <laughs> 돌아가야 될 것 같아. 야, 여기도 못을 그래도 박아놨네요. 야, 생전 이런 다리는 정말. 야, 그래도 이 물이 진짜 깨끗하다. 소금쟁이들 보이시죠? 얼마 만에 보는 소금쟁이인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그 다리가 못 버텨질 것 같아요. 오늘 일정도 있고 해서 끝까지 못 갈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이렇다 보니까 약간 여행에 있어서 슬럼프가 왔어요. 어딜 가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니까 아, 이게 이 여행인지 뭔지. 그래도 좋았던 점은 오면서 농촌의 목가적인 풍경이 너무 좋았어요. 여기도 공기가 되게 시원하고 깨끗해서 좋긴 한데 폭포를 못 가는 게 좀 아쉽네. 야, 이게 성경에 딱 나오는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소서 막 이런 <laughs> 양이어야 되는데 양이 아니라 소지만 소들이 정말 귀여워요. 가까이서 보면. 그쵸? 여기 새끼 소들 봐. 장난 아니다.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물멍 때리고 있잖아. 물멍 아래. 아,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들어갈 수 없게 이게 막아놔서 소들을 볼 수는 없는데 저도 소를 쳐다보고 있고 저 소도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.
So we work the ground, and decades pass until the first gives way unto the last.